엄청난 과대포장. 이거 아이리버에다 연락하면은 드리머스로 연결을 해주거든요. 드리머스 관계자분이 전화를 받으시고 이걸 사겠냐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거 배송비 포함해서 9,000원이고 솔직히 이거 더링크 플러스콘에서 하나당 4,000원에 팔았는데 배송비만 5,000원? 포장비인가? 아무리 포장비라고 해도 너무 좀 비싼 것 같아서 반택으로 보내달라고 할 뻔했는데 아무튼 제가 당장 급하니까 받았습니다. 뭐 투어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몸이 부서진 상태로 있는 것 자체가 조금 불안해가지고 이제 그냥 아예 이렇게 뽀각이 나버렸고 때문에 그냥 새로 샀어요. 스트랩은 없는 채로 온다. 내가 알아서 뜯어서 연결해야 된다. 샀으니 다행입니다. 캔디 MD가 올 때가 됐는데 오지 않고 있죠. SM 다운플레이. 겨울 다 지나고 나서 캔디 MD 받을 것 같고, 단지 키링. 사실 단지 키링은 이미 오프에 풀렸을 때 친구한테 부탁해 사서 갖고 있는데 되게 잘 잃어버릴 것 같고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쯤 더 갖고 싶더라고요. 보통 오프 가서 구하면은 그냥 취소해버리는데 이거는 취소 안 하고 그냥 하나 더 갖기로 했습니다. 지금도 가방에 달고 다니고 있어요. 막 엔간치 더워지지 않는 이상은 안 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스타리 데이드림. 이거는 정말 많은 걸 샀다가 많은 걸 취소하고 많은 걸 대리구매를 맡겨서 현장에서 사고 했던 거고, 이거는 머그컵이에요. 꽤나 안전하게 담겨온 포카. 산리오 때는 좀 엉망이었잖아요. 대충 들어와가지고 포카 살짝 휘어지고 그랬었는데 깨끗합니다. 사실 이날 내 스타일링이 조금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뭐 셀포니까. 그리고 셀포가 아닌데 이거는 좀 걸고 싶어서 산 패브릭 포스터. 얼마 전에 광야 가는데 광야에서 이미 팔고 있어가지고 언제 보내 부들부들 했었는데 드디어 봤네요. 매번 느끼는 건데 이렇게 포카 공유, 모서리 공유를 통일을 못 시키더라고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크더라고요. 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좀 더 하늘하늘한 재질일 줄 알았는데 좀 두꺼운 패브릭이라는 것도 좀 놀라운 포인트고, 안 구겨지게 걸고 싶은데 스타일러에 돌리면 깨끗해질지 돌려서 걸어보겠습니다.
나 뭐 찍었어.
이미 찍었어? 너도 찍었어?
은서가 제일 먼저 나왔잖아. 나 아직 못 찍었어.
어, 나도.
어머머머, 너무 추워.
아기 구슬 아이스크림 포카 못 꺼냈어. 그래서?
어? 어떻게 포카를 꺼내, 언니 이 상황에서. <laughs>
마순이 실격이야. 포카 찍어야지.
아, 조용히 좀 해. 아. <laughs> 찍었어? 찍은 사람 있어? 못 찍었어.
이게 뭐라고 이러고 있는가.
됐다 됐다. 내 건 찍혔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안 보인다.
찍어줘.
너무한다. 뜸이 진짜 인성 공론화. 뜸이 인성 공론화합니다.
공론합니다.
자기 것만 찍는. 뜸이 개인팬. 아깨 아깨 공론화합니다. <laughs> 너무 말 많아.
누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나 천러. 저거 그 초록머리 초록머리. 이해할 수 없어.
귀염 귀여워.
<laughs>
왜?
런쥔이요.
와,
운다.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언니 뭐야?
이거 진짜 예뻐.
이제 벌칙 벌칙.
이제 벌칙 이거가
자, 지각을 하지 맙시다. 이게 벌칙인지 잘 모르겠어.
왜냐면 워낙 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한 장만 사야 돼. 아니 우리 보여줘야 돼.
아니.
우리가 먼저.
아니, 우리 뜯고 나서 다 뜯고 나서. 아니, 그냥 약간.
였어? 어? 런쥔 표정 바꿔. 진짜 벌칙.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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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렇게 가려줄게.
아니, 언니.
이것도. 아니 그거는 사이즈야.
언니 누가? 아니, 언니는 예상 누구야? 우리 예상은
누구였으면 좋겠어? 나는 그냥 적어도 NCT라고.
홀짝.
밑에 있는 거?
아, 아니야? 야바이 하는 거야?
아니 언니.
얘 우리랑
어 맞아, 그 사람 맞아. 임제이. 당신들이 메이든이라고 하는. 윈윈 윈윈.
그래도 NCT 나왔어.
괜찮다. 우리 오늘 윈윈 보고 와서 윈윈 나왔다.
진짜 근데 특이하긴 하다. INF인 사람들이 이렇게 다
언니랑 나랑 겹치는 게 2밖에
너 조금 소리 지르다, 그치?
보라색이라는 게.
없어. 나랑 언니랑 겹치는 게 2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언니는 왜 하얀색은 안 샀어?
나 때탈까봐.
나도.
이거 지금 때가 이렇게 탔는데 때 탈까봐 안 샀다고 하는 얘는 바꿀 수 있잖아.
이건 얘가 따뜻한 게 아니지.
이거는 바꿀 수 있는데.
얘가 따뜻한 거지.
얘가 왜 때 같아? 얜 케이스를 끼고 사는데.
아니, 왜 우리는 이 하얀색을 선택하지 않은 이유였어.
응. 맞아. 너무 밝은 색은 뭔가 묻었을 때 티가 너무 많이 나.
어, 많이 나니까.
케이스를 끼는데 티가 왜 나냐고. 왜냐면 우리 많이 짧으니까.
왜냐면 이거는 있잖아.
<laughs>
우리가 밥을 먹다가 뭔가 떨어뜨리면 여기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나는 그런 적이 많기 때문에.
마치 언니 양꼬치집에서 쓰레기통에 떨어뜨렸던 것처럼.
어어어. 맞아, 맞아.
이건 도영인가?
응. 아, 도영이. 아니 이건 콩가루 저 가운데를 가려나 봐.
평균 26세 여성들의 핸드폰.
유 평균 26이야 우리?
그냥 그렇다고 쳐.
<laughs> 그냥 그래.
아, 이거 보고 남자친구냐고 물어봤다는 거야?
어, 누가 봐도
좀 누가 봐도 아니잖아.
누가 봐도 아닌데.
아닌데. 너무 자의식 과잉이어서 이런 마태 자체가. 누가 남자친구 이름으로 이렇게 남자친구가 쓴 걸로
남자친구가 저렇게 생겼으면 할 수 있어. 그치? 나 같아도.
내가 굿즈를 만들어서 진짜 걔 남미새다.
재밌네.
야, 여기서 그러면 배경화면이 누가 제일 1코형인지. 아, 나 자신 있어.
나도 자신 있어. 이거 일단 이거는 나는 우리 집 강아지야.
나도 자신 있어. 1코형 전혀 아니야.
솔직히 이거 몰라.
배경화면 뭐야?
강아지라고.
배경화면까지.
이거 몰라. 배경화면은 안 돼.
아, 배경화면은
배경화면? 뭐야? 아, 배경화면은
배경화면은 잠깐만.
이건데?
엠넷 플러스 있어.
아, 저기요. 그게 뭔 상관이야?
<laughs> 보이드 플래닛 있잖아.
배경화면 할 말 없네.
아, 뭐 어때?
나는 남자친구 같아 나는. 나는 폴로 마크.
아, 평범한 거야?
나도.
이거 누가 봐도 연예인이잖아.
누가 봐도 마크잖아.
비.
빠순이들 어쩔 수 없는 거지. <laughs> 부끄러워? 나 부끄럽냐고.
이래.
지성이 나 이쪽에다 놓을게.
5개?
응.
그럼 나 5개.
뭐
그림 속.
마크가 슬플 수 있으니까 5개로 하기로.
근데 마크 내가 보기에 포카 존나 많아서 혼자 10개 꺼내. 자리가 돼? 뭐 여기 앉으면 자리 혼자 할 수 있지.
자리가 되니. 선정 기준이 뭔가요?
내가 좋아하는 포카.
아, 진짜 다들 배치에 굉장히 신중하네.
왜냐면 우리 애기니까. 아, 그 뭐 곰돌이 들고 있는 거 이렇게 해줘야지. 우리 애기. 우리 애기 머리 색깔 작년에 진짜 많이 바꿨다.
응, 진짜 많이 했어. 빨간색까지 하고 머리털 괜찮은지 모르겠어 지금.
맞아. 근데 지성이 튼튼하다고 했으니까 믿어.
이렇게 할게.
I believe. 이거 올려. 마크 빨리 나와서 10장 꺼내.
10장?
왜냐면 마크 혼자라 가지고 언니밖에 없어.
10장?
카통 케이스 가져오지.
기관통 케이스는 또 뭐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laughs>
틴 케이스 말하는 거야?
지금 조롱하는
<laughs> 지간통 케이스는 뭐야?
내가 그래서 물어봤잖아.
거야 지금?
왜 나 조롱해?
조롱당하네 지금.
근데 그냥 여기를 이렇게만 꺼내.
아, 왜?
왜냐면 꽉 찼어.
왜?
아무래도. 아, 진짜 시끄럽다.
그냥
언니 이런 영상 못 쓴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줘.
이렇게 말하는 게 더 뭐라고 하는 거야, 쯔미. 그냥 철로 시끄럽다고. 아니 언니 하나 일로 줘.
이렇게
하나 아니 그걸 다 밀면 다 움직여야 되잖아. 하나만 주면 되는데.
철로 데시벨이 큰 건 사실이니까.
한 장만 더 할래.
첼시언니도 그러는데 뭐.
근데 그거 알아? 사실적시도 명예훼손인 거?
언니 그거 지금 헌법 소원 같잖아.
난
사실적시가 명예훼손인지.
그 명예훼손 아니라고 생각해.
지금 우리 학과 교수님들이 그것만 보고 있어.
훼손이 아니고 기분이 상한 거잖아 그냥.
기분?
내가 보기에 훼손될 명예가 없어. 지금. <laughs> 아니 사실 적시로 훼손될 명예였으면 명예가 아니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응.
이 밥은 좀 빼면 안 돼?
언니 그거 빼야 된다.
뭘 빼?
밥은 왜?
우리 또 개인적 사견 들어가면 또 돌 맞아.
이 정도 사견도 개시 못해?
아니 붙여놓으면 넣어.
아무래도 우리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보니까.
<laughs> 진짜.
아 진짜.
근데 우리 되게 소식하는 사람처럼 보이겠다.
이거 왜 안 꺼내지?
아, 내 말이.
지금 김피탕이랑 <laughs> 마라샹궈밖에 없어.
아니 밥이야 밥.
근데 밥도 뜯어줘.
그냥 밥이야. 응. 흑미밥이라 좀 싫어.
왜 흥미가 맛있어?
맛없어.
우리 뭐 시켰지? 교촌.
교촌.
고바사.
아 고바사.
왜 나는 안 해?
아니야.
언니 이름하면 안 돼. 우리 건배사, 건배사.
자, 건배사?
건배사.
널!
기다리고 있어.
누가 한다고?
그때도 언니가 있었어.
어, 엄청 취했었거든 그날도.
빌리지 모드.
대박이다.
굳이 덕매 사이에 포카를 주고받으면서 <laughs> 박스 포장을.
왜냐면 언니가 이걸 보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걸 이해할 거야. 왜냐면 너무 이렇게 이렇게 때문에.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삥 꽂은 것 같아.
응. 아니 생일 포카가 진짜 다 레전드라니까. 나
우리 런쥔이는 비록 속옷만큼이지만 누나는 속옷보다.
어.
솔직히 런쥔이 누나 속옷보다 사랑해.
아, 이렇게 금방 올 줄 몰랐는데. 짠! 슝. 매거진은 하나를 샀고 하이팅은 3개 샀어요. 지성이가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나 너무 나이브하게 분철도 안 차고 이렇게 해버린 것이 열심히 안 나오면 교환을 구해보는 것으로. 매거진이 이렇게 구성이 좋을 줄 알았으면 진짜 2개를 살 걸 그랬다. 그런 깊은 후회, 뒤늦은 후회. 좀 창백하게 나오긴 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 광야 갔다가 매거진 있으면 하나 더 살까? 조금 고민되는. 진짜 너무 귀엽다. 미쳤다. 진짜 이거 포카로 나왔으면은 시세. <laughs> 내용도 많고 팬이 만든 것 같아. 이게 바로 뜨포. 내가 잘라야지만. <laughs> 너무 귀엽다. 팬티 귀여워. 아, 뜨포 진짜 귀엽네. 그리고 대망의 카세트깡. 해찬이 안녕. 좀 크네요. 이걸 어디다 보관해야 될까? 아, 이게 하자가 있네. 하필 지성이 거에 이렇게. 아, 그래도 3개나 샀으니까 그냥. 뿅. 재민이다. 지성이가 나오지 않네. 지성아! 재민이 종보. 네, 테디가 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테디가 왔고.
바로 어? 이렇게 또 날탱이로 보내주네. 자신 있나? 오, 나름 에롤더 같은 걸 <laughs> 넣어주네. 아, 이거 약간 하이브에서 나오는 포카 같아요. 이거 전에 뉴진스 앨범 하나 샀었는데 뉴진스 앨범이 딱 이렇게 무광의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 포카 다 맘에 드네 오늘. 아, 이 지성이만 카세트에서 딱 나왔으면 됐는데 아쉽고 티셔츠는 <laughs> 퀄리티가 어떨지 진짜 너무 궁금한데 샀음. <laughs> 사이즈 왜 이렇게 큰 거 같지? 나 작은 거 시켰었는데. 어쨌든 입어보겠습니다. 이게 잠옷이 될지 아니면 어디 오프에라도 입고 나갈 수 있는 게 될지 너무 궁금하다. <laughs> 일단 보면 여기 상침 한 번 더 돼 있고 테두리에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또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는? <laughs> 아, 지성이가 안 나와서 너무 아쉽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깡을 끝냅니다.
<laughs>
광란의 도장 찍기.
어디야?
짜잔 짜잔.
짜잔.
아, 그만 그만.
네. 네. 나 요즘 운 좋았는데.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어?
오! 오!
어?
오! 오!
어? 어? <laughs> 나 아무래도 성찬잡이가 맞나 보다.
저기요.
어, 이것도 남측사인가? 반가워요.
오.
<laughs>
나는
오, 언니 재현잡이.
오! 오!
약간 그 딱지에 <laughs> 최차이를
내 손으로 뽑는다.
누구야?
오, 쿤. 쟤 잘 찍었다 이거. 냉.
이거 포카도 꺼내줘야 돼. 오타쿠의 삶이란.
이거 되나요?
아, 이거 뭔데?
안녕 인형.
그 말인가 어제 자다 일어난 게 너무 어려워. 아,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저 위로까지 찍는 거야. 언니도 저걸 배경으로 영상 찍는 거야. 아, 강아지.
응.
강아지.
강아지 보고 싶다.
밥 먹었어?
나도 보고 싶다.
강아지 홍콩 갔다 왔는데 누나 집에 왜 안 오니?
<laughs>
<laughs> 누나 집에 와야지. 누나 집에.
지성아, 누나들 미쳐간다. 보고 싶다.